그가 우리를 향해 걸으신다. 자랑스런 백성들아, 새 옷을 입고 기뻐하라. 그가 우리에게
아마 많은 청년들이 공감할 것 같은데 국내 단기 선교에서 모르는 어르신들께 열심히 복음을 전하고 왔을 때 어, 막상 내 가족들에게는 그렇게 하고 있지 못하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저희 할머니 할아버지는 엄청 독실한 불교 신자세요. 엄마 아빠의 결혼을 허락해주는 조건이 엄마가 교회를 가지 않는 거였을 정도였어요. 그런 할머니 할아버지께 저희 가정의 기도가 쌓이고 쌓이면서 어, 올해 설날을 마지막으로 저희 가정의 게-, 제사가 끊어졌고 또 앞으로는 교회를 나가시겠다고도 했습니다.
가정에 불을 켜다 첫 번째가 끝난 후 어, 저희 가정 안에는 큰 변화가 있었습니다. 엄마는 이제 알아서 스스로 교회를 찾아가며 정말로 힘든 일이나 지친 일이 있을 때 저에게 기도를 부탁하곤 합니다. 또한 동생들도 스스로 교회로 발걸음을 옮겨서 실제로 확신반을 듣고 어, 편입까지 진행했었습니다. 가정에 불을 켜다 투를 시작으로 저는 하나님께 제가 누리고 있는 이 땅에서의 천국이 그들의 삶에도 임해서 정말로 행복하게 분사한 삶을 살아가길 원합니다.
아마 저와 같은 기도 제목을 가진 청년들이 많이 있다고 알고 있어요. 어, 제가 먼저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고 저희 가정의 겨-, 변화를 경험했듯이 여러분들도 포기하지 않고 기도를 쌓고 쌓다 보면 분명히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가정에도 같은 축복을 주실 거라고 믿어요. 여러분도 포기하지 말고 끝까지 기도하셨으면 좋겠어요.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 말씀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가족으로 불러주셨다고 말씀하고 있어요. 그렇게 말씀을 통해서 가족이라는 키워드가 제 마음에 들어왔습니다. 청년분들 가족 중에 예수님을 만나지 못한 분들이 있다고 들었어요. 우리가 모두 하나님의 자녀로 한 가족이 되었다면 그들도 나의 가족이 아닐까 이런 생각이 들었고 복음을 전하고 싶다는 감동이 들었습니다. 그렇게 가정에 불을 켜다 시즌투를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이 행사를 통해서 예수님의 복음이 우리에게 가져다준 하나님 나라를 이야기하고 싶습니다. 우리가 보통 죽어서 가는 곳이 하나님 나라라고 말하는데요. 그것도 맞지만 하나님 나라는 이 땅에 이미 임했고 우리가 누릴 수 있는 거거든요.
그것을 가장 잘 보여주는 곳이 교회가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우리 가족들을 교회에 초청해서 분명한 하나님 나라를 보여주고 싶습니다.